야, 가자. 주포 들어올려. 다들 어서들 오시고, 예. 먹을 거와 마실 거를 들고, 예, 착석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도. 나만 마시면 재미없잖아. 근데 원래 이런 크리스마스 같은 거 하면은 원래 다른 스트리머들하고 친한 스트리머들하고 술 먹방 하면서 같이 막 디스코드 대화하고 이러는데, 제 주변에 캠방 하면서 술 먹방 하는 애들이 미친놈들 뿐이 없어가지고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거는. 애초에 아는 스트리머 친구가 그렇게 많지도 않고, 아하, 많이 오네 여기도. 50TP에 의아오네. 꽁까라도 왔어.
Гусеница сбита, движение невозможно.
콩코로 주포가 왜 이렇게 얇지? 잠깐만.
Гусеница восстановлена, можно ехать.
아이씨. 아, 요거 레오파드 견제가 안 되네. 잠깐만. 이판 느낌 이상하네. 아니, 바샷이 왜 여기 있는 거야 도대체? 근데 바샷이 여기 있을 때가 아니라 저기 철도 쪽 가가지고 겐세이 해야 되거든요, 바샷은. 예, 요 자리가 문제가 레오파드가 여기서 쏴 또 온다. 아이씨, 혼자 씨.
Попадание.
스폴키 끄고.
아, 이거 봐, 레오가 쏘잖아 이거. 아, 빼봐 빼봐.
Рикошет.
이거 골탄으로 컨커러부터 패야겠는데? 어쩔 수가 없네.
Гусеница сбита. Движение невозможно. Гусеница восстановлена. Можно ехать. Есть пробитие.
뭐 올라와봐.
Броня не пробита.
좀 치네.
Гусеница сбита. Движение невозможно. Пробитие.
아, 얘가 더 빠른가? 진짜.
Готов.
야, 나 잠깐만. 야, 바샤.
Помоги мне! Есть пробитие. Гусеница сбита.
어, 야, 좆됐다 이거. 야.
Мехвод контужен. Скорость движения и поворотов снижена.
아, 바샤사 좀 도와줘라.
Можно ехать. Не пробил.
이렇게 게임이 하드코어하지 이 판 이거? 진짜 하드코어합니다 이 판 지금. 나이스. 바샤시래. 레오 잡았다. 이러면은 확승이죠. 이러면 질 수가 없어요. <laughs> 또 불이다. <laughs> 아, 불. <laughs> 한 번 더 때려볼까 엉덩이? 또 불났다. <laughs> 불이야. 저게 지금 첫 번째 불하고 두 번째 불 차이를 아십니까 여러분들? 혹시 아시는 분? 첫 번째 불이랑 두 번째 불 차이. 야, 바샤 왜 톨토리한테 갖다 박냐 쟤. 연료 탱크 엔진이라고. 아니 반대지. 첫 번째는 연료, 뭔 소리 하냐. 첫 번째는 엔진 맞고 불이 난 거고 두 번째는 연료 탱크 맞고 불 난 거예요. 초탄이 엉덩이로 갔잖아. 두 번째 탄이 옆구리로 가고, 옆구리 아래쪽. 끝나고 보면 알아요. 아, 이 판 좀 힘들었다. 아니, 이 판이 왜 힘들었냐면은 상대방 레오파드 때문에 힘들었던 건데, 그러면은 왜 레오가 깝쳤냐. 우리 바샤티용 포지션이 이상했어요. 달달하구만. 아주 그냥 모스카토가. 이건 1급 줄 것 같... 어? 야, 또 에이스야? 야, 이거 고티어 후렵해가지고 에이스 줬나보다 결국에. 이거 약간 고티어 때려가지고 경험치를 많이 준 것 같네요. 그죠? 4600딜에 4kill, 순경 1400. 에이스 좋습니다. 상대 레오 딜 보세요. 5200딜. 말했죠? 누구 때문에 지금 라인이 힘드냐 얘기했잖아요 아까 전에 딱 보자마자. 그러니까 상대 레오가 딜을 너무 많이 박은 거야 이게. 아군 피해가 너무 컸어요. 우리 바샤티용 전적 좀 볼. 그렇죠. 그렇죠.
자, 보시면은 숙칠이 봐봐요. 손상, 엔진, 탄약고, 연료탱크, 궤도 이렇게 돼 있죠. 보여요, 저거 지금 손상? 근데 파괴의 연료탱크 있잖아. 그죠? 잠깐 궤도 한번 끊고. 이게 이제 가능성이 있는 거야. 예를 들어서 숙칠이 이걸 맞고 불이 났잖아요. 엔진에서 불이 난 거예요. 근데 엔진에서 불이 날 때 엔진이 안 나가고 불이 나는 경우도 있어요. 알죠? 노란불이 안 들어와도 불이 날 수가 있어요. 확률이 그냥 엔진 맞았을 때 확률이 있기 때문에. 근데 불이 나서 연료 탱크에 노란불이 들어올 수도 있죠. 왜냐면은 이 불난 부위 주변으로 이제 부품 파괴가 퍼져나가거든요. 그랬는데 이제 두 번째 탄이 정확히 연료 탱크를 후린 거죠. 거의 모든 탱크가 그러진 않는데 연료 탱크에 노란불이 들어와 있으면은 그 부위에 다시 맞으면 거의 100% 불이 나요. 그래서 제가 소련 중형 같은 거 탈 때 자주 그러는데 140, 특히 140 타다가 연료 탱크 나가면은 무조건 고치는 거를 여러분들이 많이 봤을 거예요. 그게 이유가 있습니다. 무조건이에요. 무조건 그냥. 연료 탱크 노란불 들어오면은 그냥 불나기 직전이니까 빨리 수리해 이 뜻이니까 빨리 수리하는 게 좋아요. 소련 중형들이 특히나 불이 잘 나는 게 정면 보시면은 조종수 해치가 여기 있잖아요. 이 앞에 정면에 조종수 해치 말고 이렇게 나머지 부위 있죠. 이게 다 탄약고랑 연료탱크예요. 이 앞쪽이. 그래서 뭐 어떻게 맞아도 정면 맞으면 불이 날 확률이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연료탱크 이제 문제가 있으면 끄는 게 좋죠, 바로. 아무튼 777이었고요.